Final ability! 미사일을 받아라! 매직 미사일!
우리 앞에 또다시 새로운 적이 나타났어. 녀석들의 메카니멀은 강했고 tamer인 나로도 평범해 보이지 않았지. 한편 반다인도 로키라는 tamer와 배틀을 하게 됐어. 그런데 이럴 수가. 반다인이 지다니. 이 녀석들 대체 정체가 뭐지?
프린스 콩!
나찬에 이어 반다인까지 패배한 우리는 다시 메카니멀을 찾는 데 집중했어.
아무튼 메카니멀을 찾으려면 메카니멀의 특징을 파악해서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해.
그 사이 데이지가 트램을 taming 해버렸지.
너희가 트램이지? 너희같이 소문난 장난꾸러기가 이 묘한 기계를 보고 그냥 지나치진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난 바다에 가고 싶어.
바다?
이 세상 모든 건 바다로 이어지니까. 뭐, 내 감이지만.
너만 감 있니? 나도 감 있거든?
바다라. 조사해볼 가치는 있겠어.
우린 결국 바다에서 만나 1대3 배틀을 하게 되었어.
늪의 메카니멀이?
그리고 준이라는 녀석 메카드를 가지고 있어.
그렇다면 그 꼬맹이도 tamer?
쌍둥이 메카니멀은 트램이라는 메카니멀이었고 장난기는 가득했지만 킹조스를 대적할 만큼 엄청나게 강력했어.
장난 좀 쳐볼까?
킹조스!
움직일 수가 없어.
들었다고? 대체 누구한테? 글쎄, 파도가 말해줬던가?
<laughs> 여태 몰랐네. 닥터 X의 본명이 파도였어?
닥터 X.
그리고 나는 닥터 X라는 존재에 대해 알게 되었지.
그렇다면 터닝메카드W 시즌2 4화를 예상해볼까?
4화의 제목은 닥터 X의 야망. 야망이라니 무서워.
그럼 나로와 그 친구들이 닥터 X한테 감쪽같이 속아서 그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뿐이라는 말씀이세요?
삼총사는 닥터 X에게 조종당하고 있나봐.
상상을 초월하는 메카니멀이라니.
잠깐! 저게 그 메카니멀 도면인가 봐. 머리 부분이 에반이랑 비슷한걸?
나의 야망이 실현될 때가 다가오고 있다.
4화에선 아머피트도 등장하나봐.
지금은 tamer가 없는 메카니멀들을 taming하는 데 집중하자. 터닝 메카드 W 시즌2 다음 이야기 닥터 X
독고리와 아머피트의 배틀인가 보군. 움칫! 저 꼬맹이! 테이머가 맞았어.
준이의 메카니멀은 아머피트일지 독고리일지 정말 궁금해.
그럼 다 같이 다음 주 4화를 기다리자고.
메카니멀 고!